테로야, 내용을 듣지 않고 돈만 올렸을 때 너한테 오늘 리스크가 크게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니?
네네. 근데 리스크를
아, 이 정도면 어떤 리스크라도 감수할 수 있다고 네가 생각했으면 <tsk> 오케이, 알겠.
아니요. 줄이진 못해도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인데?
감사합니다, 교수님.
일단 다시 안 씁니다, 저는.
7대 3? 7대 3?
못 들은 척, 못 들은 척 합니다.
저 선생님들
아직 얘기가 안 끝났나?
교수님이 돈 더 달래요.
아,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은 아, 그런가?
네.
그럼 이 작자는 왜 계속 돈을 달라고 하는 거지?
궁한가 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힘들지 않습니까? 안 그래도. 그러면 제가 말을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예, 그러시죠.
누구를 어떻게 어디에서 잃었고 어떤 방식으로 저희가 찾아야 하는 겁니까?
옆에서 있던 다른 검은 옷을 입은 남성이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것은 의뢰를 받은 다음에 저희가 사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의뢰의 내용을 모르는 채로 돈만 받고 저희가 바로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는 탐정들을 많이 찾아봤으면 아실 거 아닙니까?
아닌데. 3천만 정도, 300 정도 밀어주면 그냥 다 받으시던데요?
그 어디 이상한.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도 저분 저 선생님도 나 약간 내과인 것 같은데.
아, 야, 이분이랑 얘기해봐라, 테루야. 이분은 말이 좀 니랑 통할 것 같다.
네.
아까 앞에 있던 분 말고 여기 오른쪽 뒤에 계신 분, 저분은 니랑 맞는 것 같네. 어.
저기 저 선생님 저기 좀 젊으신 선생님.
아, 예, 예.
저희가 그래도 금액은 솔직히 뭐 의뢰를 받는 입장에서 많으면 좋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겠죠.
그렇지만 어떤 일인지 그리고 이 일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적어도 저희의 신변은 보호돼야 되고 안전도 보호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걱정되는 뿐이지.
사람을 찾는 일이고요.
예.
저희가 알려드린 주소로 그 사람을 데려오면 된다거든요. 아마 그런 데는 문제가 좀 없지 않을까. 게다가 지금 제시드렸던 금액도 사실 적은 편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음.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한데 그를 이제 찾고 데리고 가는 과정에서 다른 것도 아니고 물건도 아니고 이제 사람인데. 그렇죠. 저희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한 300만 원이 아닐까요?
그 300 그 저희 키프 양반.
네.
이 시대에 이 2030년 300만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죠?
일단 여기 월세는 내고 남겠죠?
나 월세도 못 내요?
<laughs> 뭐 장비도 살 수 있을 거고 막 수천만 원이면은 할 거 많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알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생각해 볼 게 당장 8년 뒤잖아.
그죠?
그러면 일본은 물가가 지금 마이너스 상태로 가고 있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그럼 지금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봤을 때 있잖아. 초봉 받는 20대 연봉 정도 연봉보다 많다고 보는 게 맞다.
연봉보다 아, 그리고 지금 드린 300개 끝이 아니니까요, 이게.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대로 일을 완수해 주신다면 추가금으로 1000만엔 더 지불할 의향이 있습니다.
5천만 엔이죠? 그럼 총 8천.
아니, 1,000만 엔.
1000만엔.
1,000만 엔.
그럼
아, 그러면
1억 3천이야, 1억 3천.
선생님들 그 하나만 그럼 양해 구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겁니까?
혹시 그 과정들을 제 유튜브에 올려도
아, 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대신 데려오기로 한 사람의 얼굴은 나오지 않는다면 그런 문제가 없지 않을까요?
그건 당연하죠. 신상 다른 사람의 신상은 정보보호법에 의해.
예, 그렇지만 어느 정도 감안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다. 이거 잠깐 생각해 보자.
막 그렇게 앞뒤 재고하는 놈이 앞뒤 안 재고 심령스팟 함부로 들어가가지고 사유지 침범 딱지 떼이고 그랬나?
그 교수님, 그 유튜브 콘텐츠라는 건요, 또 그런 과감함도 필요합니다. 네.
근데 지금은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날 것의 콘텐츠를 좋아해요.
아유 그렇게 앞뒤 생각 없이 가는 놈이 이거는 또 이래 열심히 잰다.
그러면 의뢰를 받으시는 걸로 생각해도 괜찮을까요?
아, 잠깐만요. 저희 저 얘기 잠시만요. 이건 중요합니다. 저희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한번 가서 심령 스팟 가서 귀신 만나고 딱지 떼이고 왔습니다. 크크라고 썸네일 제목과 썸네일 박으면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그럼 한번 생각해봐. 선수금이 얼마요? 하면서 썸네일 박아봐.
근데 이건 생각해 보니까 유튜브로 써도 되나? 어, 쓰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선수금이 300만 엔에.
땡땡땡 만엔? 그것만 해도 뭐 어그로는 잘 끌리겠죠? 음.
알겠습니다. 좋네요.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렸는데 그럼 오늘 당장 어, 공지부터 써야겠다.
그러면 의뢰를 받으시는 걸로
뭐 교수님께서 확정을 지어 주실 겁니다. 저희는 이제 한 팀이니까요.
됐나요?
이게 무슨 말이지?
아, 그럼 바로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7대 7대 3,
뭐 얘기는 들어봅시다.
예, 일단 의뢰를 받으시는 걸로 하고 이거 가방은 먼저 받으시고요.
8대 2. 오케이.
네. 찾아주셨으면 하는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뭐야, 어디 갔어?
<laughs> 못 봤어요?
아, 사라졌는데? 누르니까 클릭하니까 사라짐.
클릭하면 사라져요.
어? 이거 옮겨도 되나?
빼드릴까요, 따로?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뭐하니, 테루야.
아, 잠시만요. 이거 지진이 잠시.
아, 저거 건드렸구나. 이렇습니다.
어. 여성이군요.
사진 속에 있는 건 15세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그걸 미리 말해줘야지. 아니 잠깐만. 여자아이였네.
그래서 이 사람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 남자는 말하기를 주저합니다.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유명인이 혹시 제가 요즘 문물에 좀 많이 그하지 못해서 그런데 유명인이십니까?
유명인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심령 저기 그거 저거다. 유튜버. 제가 나 뭔 유튜버냐? 잠깐만. 나 누구임?
미스테리 스타 유튜버.
미쇼. 그 뭐라고요? 뭔 유튜버?
미스테리 유튜버잖아 너.
미스테리 미스테리 심령 전문 유튜버로서 제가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여긴 누구? 난 어디?
하, 내가 키야.
양복, 선글라스, 3명의 장정들. 좋다. 저 이제 그 모 기업, 대기업에서 나온, 그리고 배달은 회장의 딸, 이거밖에 없음.
테루야, 니 꼭두각시 서커스 최근에 봤나?
100%다. 혹시 그 양복 입은 사람들이 갑자기 총을 겨누고 어떻게 알았지 그러진 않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전혀 그런 부분 없고요.
씨.
앞에 있는 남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 게 있는데 데리고 오기 전에 하나 부탁할 게 있어.
네.
뭡니까?
믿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지만 소녀의 목 뒷면에 열쇠 구멍 같은 게 뚫려 있어.
네.
거기다가 이 열쇠를 끼운 뒤에 데리고 와줘. 이건 뭐 지금 믿지 않아도 돼.
끼우지 않고 데려봤을 때랑 내용이 달라집니까?
그건 열쇠를 끼워보면 알겠지.
잠깐, 이전에 사람이 맞습니까? 사람 목 뒤에 열쇠 구멍이 있다고요?
뭐 믿을 순 없겠지만 직접 확인해보면 알 거야.
음.
일단 열쇠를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건네줍니다. 열쇠를 받으셨어요. 그 열쇠를. 열쇠는 골뱅이 열쇠 쳐보실래요?
쳐볼게.
열쇠 나올 겁니다 이제.
뜬다.
오,
진짜 게임이네.
어드벤처 게임 좋습니다.
<laughs> 예.
<clears throat>
딴 것도 막 다 해보자. 여까 안 되고 독타 여자 주인공
뭐 이것저것 눌러보겠지만 안 됩니다.
라면.
돈. 여자친구.
꼭 여기서도 QA를 해야겠니, 테루야?
여자친구. 페루. 페루. 사망. 뭐 없네.
뭐 어쨌든 그러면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단서 같은 게 있습니까?
네, 뭐 없습니다. 너 금방 만나게 될 거야.
혹시 뭐 운명을 믿으시는 그런 분들입니까?
아, 그래. 그것보다 데리고 올 만한 주소가 필요하겠구만. 그렇게 말하면서 그는 주소가 적힌 종이를 여러분께 건넵니다. 이 종이는 나중에 handout에 빼드릴게요.
음, 오케이.
이 밖에는 딱히 정보가 없군. 그럼 그래, 기한은 딱히 없지만 가능한 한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 사람을 찾아서 이 사람 등 뒤에 목에 있는 열쇠 구멍에 이 열쇠를 꽂아서 지금 여기서 주신 주소로 데리고 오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지. 이해가 빠르시군. 역시 교수님이야.
그러면 기일이 딱히 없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연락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찾았다.
거기 뒤에 있는 주소로 찾아오면 바로 문제없이 진행될 걸세. 그러면 우리도 다음 일이 좀 있어서. 그렇게 말하며 남자는 시계를 보더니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잠시! 세상에 밝히지 못할 진실은 없습니다. 하지만 밝혀질 수 없는 진실도 존재합니다. 바로 제가 진실을 밝히는 한 줄기 빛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걸 처음에 말했으면 얼마나 멋있었을까?
남자들은 그렇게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여러분께 인사를 하고 문 밖으로 나섭니다. 이때 두 분 관찰력 굴려주세요.
관찰력!
음,
My 관찰력 is 어디지? 50?
성공! 자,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들 우산을 안 들고 왔는데? 그러나 그 사람들은 젖어있던 기색은 없었습니다.
다 가져왔나 보지.
좋은 차 타고 있나? 야, 네가 한번 크리 띄울 수도 있잖아.
응? 와장창.
<laughs> 실패.
오케이.
공지나 써야겠다. <laughs>
혼자 생각합니다.
자, 그들은 지금 밖으로 나갔습니다. 어떻게 뭐 배웅을 나가보나요? 아니면은 뭐 따라가 보나요?
뭐 저는 살짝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유, 어떻게 그래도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 하고 밖을 봅니다.
아키나가 문을 열자 그 사람들은 이미 그곳을 떠난 지가 오래돼 보였습니다.
어? 먹고
순식간에 사라진 것 같이 마치 그곳에 없었던 것처럼. 그리고 문을 열자마자 강한 바람이 실내로 들어옵니다.
하, 씨, 바람이
제발 산시 체크.
이래저래 찾아봤지만 당신은 그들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먹고 앞에 차도 없는데. 아, 모르겠다. 응.
저 돈 좀 세고 있을게요.
<laughs> 뭐라 카노?
아니 그거 조심해야 돼. 사기 앞에만 지폐고 뒤에 신문지일 수도 있어.
돈의 관찰?
뭐,
어.
굴려보세요.
아.
실패.
아니, 뭔 굳이 돈을 그래 볼라 카노?
아니 그래도 확인은 해봐야.
교수님도 볼래요?
그래, 한번 보지 뭐. 그냥 뭐 돈이구만.
딱히 지폐 위화감은 없습니다. 어디서든 통용되고 있는 일본 엔이네요.
뭐 1년 번호 다 다르고 랜덤이네. 근데 저 사람들 테루야,
예.
돈 세고 있는 와중에 미안한데 니 평소에도 막 이런 의뢰 받고 그러나?
예예. 저 잠시만요. 저 듣기 좀 굴릴게요.
와,
네.
아. 이 향기로운 돈 냄새. 그거 아십니까?
뭐?
지폐 종류마다 냄새가 다르다는 것을?
아, 그래?
이건 틀림없는 300만 엔이야. 네, 뭐 이어가시죠 말씀.
하루 종일 유키치 얼굴만 보고 있지 말고 의뢰를 줘놓고 우리가 알아서 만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말이 되나 이게?
네. 뭐 사실 저는 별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뭐 이런저런 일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테루, 네 생각 맞춰볼까?
이것도 초자연적인 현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다면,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이 일을 해결을 함으로 인해서 누군가의 고통이 해소가 된다면
음, 음? 테루야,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세상 아닐까요?
테루야, 내 프로파일러였다.
예. 예.
네 생각을 말해볼게.
예.
그냥 선수금만 먹고 째도 된다 이 말 아이가.
역시 교수님이십니다.
어디?
세상에 밝히지 못할 진실은 없다. 하지만 밝히지 않아도 되는 법.
그래, 니 원래 좀 그랬다. 근데 뭔가 좀 희한하네.
그럼 어떻게 주소라도 찾아보나요?
찾아봐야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하면서 제가 봅니다 핸드폰으로.
자, 여기 컴퓨터인데 제가 검색하겠습니다.
컴퓨터가 있으니까 PC로 그냥? 자, 테루는 컴퓨터 앞에 앉아 키보드를 건드립니다. 근데 이상한 걸 발견합니다.
검색이나 해보죠.
업로드하려던 영상들이 모두 멈춰있는 겁니다.
엥? 이거 왜 이래?
인터넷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컴퓨터 화면에는 현재 오프라인입니다라는 화면만 나와 있습니다.
어라? 뭐야? 인터넷이 안 되는데?
뭐야, 공룡 게임하고 있어 구글에서?
아니 인터넷이 어라?
선 봐봐라. 니 모뎀 끈 거 아이가?
아니 아닌데요? 저 그 모뎀 불 들어와 있는데.
인터넷 방송인이니까 어느 정도 고칠 줄은 알겠죠?
어.
공유기를 봤을 때 문제는 없습니다. 집의 설비에 문제가 없네요.
공유기 공유기 좀 껐다 켜 볼게요.
네.
이거 뭐 이래저래 만져보고 연결돼 있는지, 로컬 네트워크 연결돼 있는지, 뒤에 랜선이 빠지지 않았는지.
아유, 난 다시 앉아.
집안의 설비에는 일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교수님 핸드폰은 잘 돌아가나요?
핸드폰에도 권외라는 메시지만 나오고 있습니다.
보자.
아이 도코모 새끼들 이거 또 이란다.
그때 갑자기 지금까지 들리던 소리가 그치고 조용해집니다.
음.